이처럼 앞서 보도해 드렸다시피 병원 내부 문제 폭로의 핵심 가운데 하나가 마약류 관리 소홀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것 말고도 마약류 관련 사고가 더 있었다는 주장도 나왔는데요. 솜방망이 처벌도 문제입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최근 목포의 한 대형 병원에서 근무하던 간호사가 마약류 약품을 빼돌렸습니다. 원무과에 보관 중이던 비상열쇠를 이용해 약국에서 훔친 겁니다.
다 폐쇄돼 있어요. 이미 들어오면 안 되는 곳이에요.
심지어 경찰이 향정신성 의약품 부적절 처방 의혹에 대해 해당 병원 내사를 진행하던 시기여서 충격이 더 컸습니다. 이 병원에서 발생한 마약류 관련 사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년 전 직원이 무단 반출한 프로포폴을 이용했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 마약류 사건이 또 터진 겁니다. 그런데도 처벌은 과태료뿐입니다.
예, 야가죠. 당연히 마약인데 야가죠. 야간데 법이 그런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유재광 원장은 10여 년 전에도 향정신성 의약품 가짜 처방 사건이 있었다고 폭로했습니다.
갖춰야 받아야 된다. 무조건 받아서는 안 된다는 주장이 좋다. 근데 문제는 그것이 아니다. 우리 수술방에서 마약 잔량 처리
심지어 아직도 마약류 잔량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쓰고 다음 반틈 남은 놈을 다른 사람에게 사용을 했고 마지막에 남은 반틈만 반납을 했어요. 이것은 정식 잔량 처리가 아닙니다.
병원 측은 공식 인터뷰는 거절하면서도 터무니없는 주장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목포시 보건소 등이 조사했지만 문제가 없었고 시스템상 마약 유출은 불가능한데도 위원장이 일방적인 의혹 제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편 광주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은 최근 해당 병원 마약류 관리 실태에 대한 집중 점검을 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